아, 진짜 엄마 있었으면 뭐 얼마나 좋아했을까.
그래, 근데 사실 우리는 그렇게 못 하셨어 하고 마는데 또 이렇게
울지 마.
경주?
상민이.
어.
어? 아, 우리 박군.
참 날이 좋다 올 때마다, 그지?
네.
상민이가 지금 두 분을 모시고
어디 가는 거야?
야, 지금은 최고로 행복할 때지.
진짜 잔소리를 맨날 하긴 하는데. 아, 바쁘신데 형님 맨날 이렇게 올 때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야. 난 여기 오면 너무 마음이 편해. 여기가 너무 좋아. 야, 작년엔 형이랑 둘이 왔는데 올해는
여기 좋아. 경치 너무 좋아. 네.
응, 셋이 왔네.
아내와 함께 가네.
네, 아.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시겠다.
어머니 좋아하시겠죠? 응.
아, 너무 좋아하시죠, 어머님은.
네. 아니, 할만해.
재수 씨는 어머님 처음 뵙는 거죠?
네, 직접 뵈러 처음 옵니다.
네.
엄마. 여기다.
어머니 산소에
여기, 저 위에 소나무. 저 나무랑.
아이고, 어머니, 준우 왔습니다. 이놈이 결혼한다네요.
엄마.
네.
아들 왔어.
여기 계시구나.
응. 아이고, 어머니.
아, 어머니.
왜 갑자기 울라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사진으로만 뵀잖아.
응, 제가 할게.
이거 꽃 드리고 내가 이거 필게.
이쁘다. 꽃 이쁘다. 꽃 떨어졌네.
이제 상을 먼저.
아, 뭘 이렇게 많이 챙겼네. 아, 야. 야, 역시 이게 재수 씨가 또 계시니까 뭐 어머님 드시는 메뉴가 달라지시네.
<laughs>
엄마 좋아하는 그도 한 번도 내가 사온 적 없는데.
뭘 사왔는데?
엄마가 꼼장어 좋아해가지고.
아, 꼼장어를 좋아하셔.
네.
예, 누나가 꼼장어 엄마 좋아하는 거 알고.
아,
아니, 항상 말을 꼼장어 너무 좋아하셨다고 그래서 꼼장어 이번에 가져가면 어떠냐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아이고,
야, 이거.
술을 어머님께 좀 따라드리죠.
예.
아유, 어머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예.
세 번 돌리고 이렇게 하고 올려드리면 돼. 야, 우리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며느리가 맥주 줘가지고. 같이 한번 절 같이.
먼저 두 분이서 하셔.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엄마 며느리, 엄마 절 받아. 엄마 이쁘지?
예, 예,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상민이 형도 같이 왔어.
네, 작년엔 준우랑 둘이 왔는데 이놈이 올해 결혼한다네요. <laughs> 어머님 행복하시겠습니다. 아이고, 앉읍시다, 앉읍시다.
앉으십시오. 앉아.
아유, 아이고.
아, 엄마, 우리 결혼식 날짜 나왔는데 여기 이쁜 며느리는 일단 이쁘고 마음씨도 착하고 그리고 엄마 같아. 일단 엄마 닮아서 노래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아, 일단 뭐니 뭐니 해도 그런 것 같아. 이게 가족이 생겼다는 게 일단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비록 상민이 형도 있고 형들이 옆에서 많이 챙겨줬지만 그래도 이제 진짜 속에서 나 누구한테 말 못할 것들 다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것 같아. 너무 좋고.
든든하겠어요.
네.
예.
얼마나 외로웠겠어, 진짜.
엄마 좀 뭔가 틀려졌지? 과일도 틀려지고 <laughs> 꼼장어도 엄마 며느리가 사가자 해가지고.
그냥 그리고 항상 뭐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뭐 예쁜 옷 입고 이러면 엄마가 되게 좋아하시겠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앞으로 같이 좋은 데도 많이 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나 어머님 진짜 걱정 안 하시게 그리고 흐뭇하게 또 마음 편히 계실 수 있게 잘 살게요. 잘하겠습니다.
엄마 잘 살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준우 잘 살 겁니다. 네.
아, 그리고
뭐?
이게
뭐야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머님이 그러니까 말은 안 했는데 어머님이 좀 생전에 좀 하고 싶은 걸 많이 다 못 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살아계셨으면 정말 많이 막 해드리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게 좀 아쉬워서
응.
그렇지.
아, 어떡하지? 그냥
얼마나.
신발이야?
이거를 제가 정말 어머님이 만약에 계시면 너무 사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근데 이제 맨날 얘기했었으니까 제일 좋아하는 색깔
응. 이쁘다. 엄마 빨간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아? 아,
아이고, 진짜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에 반짝반짝거리는 아주.
아이고, 마음이 참 예쁘네요.
예. 예.
좋아하실 것 같은 거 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꼼장어에 엄마 좋아하는 맥주, 그리고 빨간색도, 빨간색은 다 좋아하거든요, 엄마가.
근데 진짜 이쁘다. 신발도 이쁘고. 엄마가 좋아하시겠다. 야,
아, 진짜 엄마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했을까.
그래, 근데 사실 우리는 그렇게 못 하셨어 하고 마는데 또 이렇게 직접 챙겨서 드리는 게 맞지.
준아.
원래 이제 살아계시다면 상견례도 하시고 어머님이 직접 이제 사돈 어른들도 뵙고 이렇게 우리 아들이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를 아실 텐데 지금 이제 그러질 못하시니까.
맞아요. 아, 그쵸. 이제 예비 장인 장모님이시죠. 정말 두 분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 또 어머니가 말씀하신 게 아들 하나 더 생긴 것 같다고 너무 든든하다고 얘기하고
아이고, 얼마나 행복할까요? 예.
나한테는 엄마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생겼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엄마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처남도 있는데 처남도 형제가 생긴 것 같고. 아, 엄마 아, 나 왜 이 생각을 이때까지 못했지?
왜?
아, 이게 누나가 엄마 혼자 계시니까 이제 우리 보고 싶어서 할 수도 있으니까 사진 놓고 하는데 왜 이 생각을 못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잘했다, 야.
내 사진을 왔을 때 엄마한테 줬어도 됐는데.
잘했다.
와, 요거는
잘했다. 너무 잘 준비했다. 자.
엄마 며느리가 사진도 준비했어.
아유, 어머니, 제가 그 준우 결혼식 잘 치르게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우리 준우랑 한영 씨 결혼 잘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